이번 이야기는 남미 브라질입니다. 최근 브라질에서 오크가 되고 싶어 신체, 즉 얼굴 일부를 개조한 사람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크는 워크래프트와 같은 인기 있는 영화와 비디오 게임에서 묘사된 가상의 괴물인데요. 바로 자신을 오크라고 부르는 41세의 타투이스트이자 신체 개조 애호가인 마토 그로소 두술입니다.
Salve, salve, galera de Canaã, Florianópolis, Orc Infernal. Estou aqui para dizer que
그는 실제 오크처럼 보이기 위해 커다란 이빨을 이식했는데요. 왜 오크처럼 보이고 싶어 했을까요?
Salve, salve, família!
참 기괴합니다. 우선 마토 씨는 15살 때 첫 문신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어떠한 계기로 인해 문신과 신체 변형에 대해 열정을 키워왔다고 합니다. 두 눈에 검은 문신을 새겼고 몸 전체가 검은 문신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혀는 갈라져 있으며 여러 개의 피하 삽입물과 귀가 잘렸습니다. 그중 대부분 사람들이 관심을 끄는 것은 그의 이빨인데요. 그는 이빨에 커다란 엄니를 씌우는데 $500 이상을 썼다고 합니다. 오크가 된 마토씨는 인터뷰에서 나는 진정한 자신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다.
Galera, bom dia, Orc Infernal, diretamente da Serra Pelada, Pará. Agradecer o paraquedas dos sites aí, das redes sociais, por um ano de últimos dias na sua vida aí, altos A partir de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나의 영감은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다. 라며 독특한 자신의 철학을 피력했는데요. 아무튼 이 신체 개조 애호가 마토씨는 자신의 독특한 외모에 만족했다고 선언했지만 그의 가족인 어머니는 참을 수 없고 아버지는 체념했다고 합니다. 대부분 친구들은 그의 행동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마토씨는 뭐 어쩌라고 하면서 꿋꿋이 오크의 길을 걸었습니다. 특히 마토씨의 아내 크리슈 씨도 문신과 신체 개조에 대해 열정이 있어 그녀도 오크처럼 보이기 위해 여러 피하 삽입물을 넣고 눈에도 문신을 했는데요. 이야, 이러고 보니 정말 실제 오크 부부 같습니다.
Tô lançando umas tatu lá e trocando ideia.
많은 사람들이 이들 부부를 기괴하고 멀리하고 있으나 사실 마토씨는 평범한 딸바보 아버지로 딸을 매우 사랑하고 그 누구보다도 가정적인 사람입니다. 일각에서 브라질 유괴 납치가 빈번하기 때문에 그가 유괴범들한테 무섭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문신을 한 것이다 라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이유가 어찌되었든 간에 그는 매스컴의 화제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영감을 받아 평생 오크처럼 다니겠고 가정을 사랑하겠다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그래도 길거리에서 시비 붙을 일은 없겠네요. 부럽습니다. 그런 건.